자, 오늘은 나또가 짜장면 곱배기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짜자잔, 짜장면 곱배기. 자, 요즘은 어, 일회용을 잘 안 쓰는데 어, 나또가 하나만 시키다 보니까 중국집에서 곱배기를 일회용 그릇에 이렇게 담아줬습니다. 근데 양은 엄청 많아요. 네, 일회용이라서 뭐 좀 적고 그런 건 없고요. 와, 상당히 빨리 오긴 했는데 음, 조금 면이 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자, 그래도 잘 비벼져요. 네, 잘 비벼지고, 이 빨리 감기 하면 말씀, 말이 좀 안 들린다는 말씀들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빨리 감기 안 하고 일 배속으로 그냥 녹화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야, 양이 엄청 많아요. 엄청 많죠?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야, 어때요, 짜장면? 야, 괜찮죠? 자, 다시 한번 짜자잔. 자, 이제 나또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짜장 또 들고 먹어야 제맛이죠? 네, 자, 길게 해서. 음, 음. 짜장면 단무지 빠질 수 없죠. 음, 역시 짜장면집 이 집이 정말 잘해요. 궁금하신 분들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네. 기가 막힙니다. 아. 음. 짜장 먹을 때 양념 같이 먹는 매너. 음. 음. 따봉. 옛날 사람. 야, 야. 음. 양파. 음. 양파. 단무지. 음, 단무지는 춘장에 찍어서. 음. 이야. 면발이 쫄깃쫄깃 아주 탱탱합니다.
음, 음, 굿이에요. 옛날에는 살찔까봐 이런 건 생각도 안 했었는데 그런 건 이제 생각 안 하기로 했습니다. 자, 먹고 싶으면 계속 먹는 거죠. 음, 먹는 게 남는 거잖아요, 그죠? 음, 음, 음. 아쉽다. 면 얼마 안 남았어요. 곱빼기인데, 음, 음, 이거 봐요. 얼마 안 남았죠? 이 물은 이 기름기를 쫙 다 먹고 한 방에 꿀떡꿀떡 원샷 해야 기가 막히거든요. 이따가 마지막으로 해서 남겨놨고요. 짜장면을 일단 불기 전에 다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. 아이, 냅킨을 닦아야 되는데 뭘 손으로 닦았네. 음. 자, 한 번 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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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념. 음. 고기가 비린내 하나도 안 나요. 음. 여러분들 단무지에는 식초를 뿌려야 됩니다. 식초. 음. 시큼한 게 이 달달한 느끼한 짜장면을 식초와 단무지가 아주 싹 없애줘요. 자, 한 번 더. 야, 네, 선생님 잘 보이세요? 야, 맛있겠죠? 네. 음, 지금 시간이 저녁 시간이긴 한데 다들 식사를 하셨을 것 같고, 음, 저는 오늘 저녁 많이 못 먹어갖고, 음, 얼마 안 남았어요. 아, 배가 조금 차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먹을 수 있는데 밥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비벼서.
음, 춘장과 단무지와 양파 요렇게 요렇게. 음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구독. 음. 야. 옛날에 어떤 개그 프로그램에서 영구가 치치하다 마지막에 짜장면 그 남은 거 <laughs> 하면서 먹는 게 있는데 생각이 나요. 어렸을 적 개그 프로그램인데, 자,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아, 양념밖에 안 남았어요. 근데 이 양념이 아주 맛있기 때문에 밥을 좀 비벼 먹고 싶긴 한데, 또 아쉬움이 남아야 또 다음에 또 먹, 먹을 때 좋죠. 음. 마지막 양파. 음. 단무지. 음. 굿. 마지막. 음, 마지막. 음. 아, 다 먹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시원한 물이 남았습니다. 자, 원샷 해보겠습니다. 아, 기가 막힙니다. 자, 오늘은 나또가 짜장면 곱빼기를 한번 방송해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어, 배불러요. 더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